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개인들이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최고의 기회가 되고 있죠. 어, 짐 크레이머, 이 사람 아실 분들은 모두 아실 겁니다. 어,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죠. 어, 예측하는 것마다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면서 반대로 예측하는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짐 크레이머가 주장하는 반대로만 지금까지 투자를 하셨다면 엄청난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그런 와중에 짐 크레이머가 비트코인이 현재 과매수 상태이다, 매수보다는 매도를 선택하려고 비트코인은 하락할 것이라고 주장을 하여서 사람들은 아주 큰 대환호를 하고 있습니다. 곧 비트코인이 대폭 상승할 것이라는 거죠. 어, 참 재밌는 상황이죠. 그레이스케일에서 대량 유출이 되면서 비트코인이 소폭 하락했는데요. 누누이 이야기한 부분이지만 이런 단기적인 가격 하락에 흔들릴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올해 암호화폐 시장이 역대급 불장이 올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시타델의 씨이오 그리핀이 미국 국가 부채가 정말로 심각하니 지금 당장 비트코인을 구매해야 한다라고 말하죠. 어, 실제로 미국 국가 부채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그 이자만 해도 정말 어마어마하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그리핀은 향후 몇 분기 동안 미국의 경제가 굉장히 우려스럽다, 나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비트코인을 낙관적으로 전망하는데 어, 이것은 그리핀 씨이오뿐만 아니라 월가의 대표적인 어, 인물들 역시 모두 같은 생각을 하고 있죠. 조만간 달러의 가치가 어, 하락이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욱더 상승하게 될 겁니다. 지금이야 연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약화시키면서 과열된 시장을 어느 정도 식혀주고 있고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또한 이더리움을 증권이 공격을 하면서 시장에 어느 정도 찬물을 끼얹고 그 열기를 식혀줬죠. 어, 하지만 이것은 일시적인 것일 뿐이고 올해 호재가 한두 개가 아니라는 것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고 금리 인하의 시기가 늦춰진다고 하더라도 암호화폐 시장의 호재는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사월 이십일에는 비트코인의 반감기 대형 호재가 있고요. 십일월에는 대선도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금리 인하 역시 유월로 예상되어 있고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역시 오월에 출시될 것이라는 기대감은 줄었지만 결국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될 것이라는 게 훨씬 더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암호화폐 시장은 상승하게 된다는 뚜렷한 신념을 가지고만 있다면 우리가 가격이 하락하고 있을 때야말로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세력들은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적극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리테일 월렛이라는 비트코인 주소를 보시면 비트코인의 가격이 하락할 때마다 아주 공격적으로 비트코인을 매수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력들은 가격을 하락시키고 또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암호화폐 거래소의 거래량을 보면 올 초부터 계속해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다는 걸 한눈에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리고 지난 삼월 달에는 거래량이 지난 이월보다 두 배가 터졌는데요. 이렇게 거래량은 매달마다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세계 최대의 스테이블 코인 테더의 발행사 테더가 비트코인을 추가로 구매해서 총 보유량 칠만 오천 개로 보유량 전체 칠 위에 올랐습니다. 이렇게 기업들이 비트코인 보유량 전쟁을 벌이고 있고 앞으로 시장으로 들어오려는 기관들의 관심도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거래소로 스테이블 코인이 정말 미친 듯이 유입되고 있는데요. 이것 또한 암호화폐 시장에 매우 긍정적인 면이 될 겁니다. 추가적으로 암호화폐를 매수하겠다는 자금들이 시장으로 급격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곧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암호화폐 시장이 상승할 것이라고 많은 힌트를 주었던 캐시우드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오월이 넘어갈 것 같다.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위한 적절한 연구에 추가 시간을 할애할 것이고, 이로 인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오월 승인이 사실상 어려울 것 같다. 에스이씨 심사 결과 발표가 오월 이십삼일로 다가오고 있지만 긍정적인 메시지를 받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고, 규제 기관을 포함해 업계에 속한 사람들 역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서두르지 않고 있는 분위기라고 말하죠. 이 캐시우드 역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를 제출했는데, 중요한 것은 앞으로 호재로 다가오게 될 이티에프 승인이 되든지 말든지가 아니라 결국 언제 되느냐, 이 시기가 중요하겠죠. 전문가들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유력한 다음 승인 시점을 올해 십이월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오월이 십이월이나 뭐 이런 시기의 문제이니 우리들은 미리 저렴한 가격에 암호화폐를 선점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일본은 최초로 은행 예금을 연동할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암호화폐는 점점 우리들의 실생활 속으로 스며들고 있다는 걸 우리들이 깨달아야 되는데요. 금융기관 은행이 암호화폐를 채택하고 자체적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했다는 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일본 하면 여러분들 떠오르는 코인이 있을 겁니다. 그것은 바로 리플인데요. 어, 사무라이 코인이라고 할 정도로 일본의 리플 사랑과 관심은 엄청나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에스이씨가 이더리움을 증권이 공격하면서 리플과의 재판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관심을 끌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만우절에는 트위터에 별 뭐 이상한 뉴스들이 참 많이 나왔잖아요. 뭐 겐슬러가 사임을 했다, 리플이 합의를 했다 등 아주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요. 리플과 에스이씨 재판 날짜가 다가오면서 정말 말들이 많습니다. 이 소송 결과에 따라서 암호화폐 시장의 판도가 백팔십 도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암호화폐 업계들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최근 리플이 어, 뉴욕에서 비공개 합의 회의를 했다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리플이 서로 합의하에 비공개 합의 회의를 하고 있는데, 사람들은 이렇게 비공개로 합의 회의를 하는 이유를 이미 그들은 서로 합의를 하기 때문이라고 예상하고 있죠. 자, 겉으로는 리플의 이십억 달러의 막대한 벌금을 요구하고 있고, 또 리플은 그런 에스이씨를 강하게 비판하고 있죠. 겉으로는 아주 둘이 못 잡아먹어서 안달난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결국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날개를 달아주고 있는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 미국에서 가장 먼저 유일하게 증권 소송에서 해방될 수 있는 코인은 바로 어 이제 리플이 될 것이고, 이제 재판은 여러분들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암호화폐 전문가 차트 가이는 리플과 스텔라 루멘이 곧 십삼 달러까지 스무 배가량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하는데요. 리플 차트를 분석해본 결과 삼각형 패턴이 형성되었고 폭발적인 돌파 시그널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앞으로 십 년 동안 리플이 삼십팔 달러까지 전망하는데 리플 삼십팔 달러 되려면 금융기관들의 대규모 채택과 국경간 거래에서 어, 엑스피 채택이 되어야 되겠죠. 뭐 앞으로 십 년 뒤면 뭐 삼십팔 달러가 아닌 그 이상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암호화폐 시장은 우리들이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다는 건 정말 확실시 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 가지 종목에 매달리거나 몰빵하시게 된다면 올해 정말로 큰 수익을 보기는 힘드실 겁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크게 발전하고 있고 우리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 영상을 통해서 추천드렸던 톤코인의 가격이 급등을 했는데요. 그 이유가 텔레그램에서 톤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채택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미 예상했고 말씀드렸던 부분이기 때문에 한 달 전에 이미 추천을 드렸죠. 텔레그램 방의 방장은 광고 수익의 오십 퍼센트를 이 톤코인으로 보상을 받을 수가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톤코인은 텔레그램에서 여러 가지로 사용될 수 있다고 하고요. 이렇게 중요한 것은 암호화폐가 기업들에게 결제 수단으로 채택되고 있는 사례들이 아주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도지코인도 마찬가지로 트위터 X에서 결제 수단으로 채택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언젠가는 도지를 결제선으로 채택하겠다라고 호언장담을 했죠. 그리고 게임 관련 코인들도 우리들이 집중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 암호화폐 벤처 캐피탈 회사인 앤드리슨 호로위츠가 관련 기술 스타트업에 삼천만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발표했는데요. 게임 산업도 나날이 발전하고 있고 앞으로 유망하기 때문에 우리들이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앞으로 어떤 산업이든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와 결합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아, 물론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코인들이 너무 좋은 코인인 건 맞는데 사실 우리가 요즘 세상을 이야기하기 위해선 이 에이아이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가 없거든요. 정말 이 에이아이 덕분에 우리가 그동안 잘 몰랐던 분야에 접근하고 공부하기가 정말 말도 안 될 정도로 너무 쉬워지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뭐 하나 배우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우리의 일을 대신해주고 있잖아요. 실생활에서만 봐도 요즘에는 로봇 청소기 같은 것만 봐도 청소도 이제 로봇이 알아서 해주고, 지금도 주식시장에서 난리 나고 있는 챗 지피티, 이게 정말 대박인 게 그냥 입력만 하고 학교 숙제부터 뭐 회사 업무, 자료조사까지 우리가 힘들게 인터넷에서 일일이 검색하지 않아도 에이아이가 알아서 전부 찾아보고 보고서까지 써주고, 이제는 평가도 에이아이가 대신해주는 세상이 된 거죠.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 같으면 우리가 뭐 주식 공부, 코인 음봉, 양봉 이런 거 차트 공부한다고 주식이나 코인 잘하시는 사람들 뭐 쫓아다니면서 뭐 무슨 하이힐 기법, 양양 음양 기법, 뭐 정말 다양한 기법들 배운다고 여기저기 사이트나 단톡방 같은데 기웃거리면서 공부하고, 뭐 어떤 공시 정보나 긴급 뉴스 같은 거 보려고 하루 종일 뉴스 검색하면서 정말 내 시간과 노력을 엄청 쏟아 부었어야 했는데 이제는 세상이 완전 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여러분 매수한 종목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이게 궁금해가지고 일하면서 막 수시로 쳐다보고, 잠자면서도 계속 불안해서 수시로 생각나고, 뭐 하루 종일 막 궁금해하고 불안해하고 핸드폰 열었다 닫았다 하면서 계속 신경 쓰고, 그런 시대는 이제 더 이상 끝났다는 겁니다. 근데 또 제가 이런 말 하면 아니야, 나는 그냥 사놓고 신경 안 써, 그냥 없는 돈이라고 생각하고 묻어버려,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가격 떨어져서 물려버리면 아, 이거 그냥 내비두면 언젠간 오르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계속해서 들고 있다가 진짜 상폐되고 거래도 안 돼서 날아가는 사람들 생각보다 정말 많거든요. 아니면 뭐 나중에 가격이 확 올라서 아니 아, 어느 정도 이제 올랐구나 싶어서 팔았더니 그 다음날도 아니야, 그냥 팔자마자 갑자기 막 미친 듯이 급등해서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아니면 반대로 사자마자 갑자기 뚝뚝뚝 떨어져서 땅을 치고 후회한 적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전부 뭐 때문에 그런 거냐? 바로 이 감정의 변화와 순간적인 내 욕심 때문에 이 충동적인 마인드 컨트롤이 안 돼서 사고 팔아야 하는 최적의 타이밍을 전부 놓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사고 팔고 하는 이 모든 행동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자동화할 수 있다면요. 굳이 내가 정말 피곤하고 번거롭게 이십사 시간 내내 시장을 보지 않더라도 알아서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말은요, 우리가 정말 전문가가 될 정도로 힘들게 차트 공부를 하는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고, 정말 내가 누워서 숨만 쉬고 있어도 돈을 벌 수 있는 매매 방법이 바로 이 에이아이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그럼 그걸 어떻게 하느냐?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에도 똑같이 적용 가능한 거니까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거 꼭 끝- 끝까지 집중하셔서 그대로 따라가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보통 매매를 하다가 물리는 사람들 대부분이 어떤 지식이나 아무런 공부도 없이 이미 급등하고 있는 종목에 앞으로 더 오를 것 같아서 따라 들어가는 추격 매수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 정도면 다 내려왔다 싶어서 내려가는 종목에 저점 매수를 공략한다 하시거나, 어, 그것도 아니면 나는 정말 워렌 버핏처럼 장기적으로 볼 생각으로 매수를 하시는 분들이 아마 대부분이실 거예요. 지금 여기에 기록되어 있고 제가 등록해 놓은 수치들과 지표들은요, 제가 실제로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이 차트에 띄워놓고 보는 보조 지표들을 돈을 주고 배워온 것도 있고요. 매 주말마다 제가 직접 학술 세미나나 스터디 모임까지 나가면서 오랜 시간 공부를 해서 만들어 둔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부터 이것저것 자동 매매 기법도 정말 여러 가지 프로그램부터 시작해서 공식도 직접 만들어가면서 정말 이것저것 다 사용해 봤었는데요. 현재 시점에서 가장 좋은 방법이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에이아이가 찍어주는 타이밍에 자동 매매를 연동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확실하고 좋은 방법이더라고요. 제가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종목당 최소 백만 원 이상씩 제 돈 써가면서 일주일 단위로 계속해서 테스트를 해봤고요. 어, 승률은 조금 아쉽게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고요. 정말 솔직하게 공개하면 구십삼 점 육 퍼센트 정도로 현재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열 번 들어갔을 때 아홉 번 정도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정말 좋은 점이 다들 거래하시다 보면 장이 하락장인데도 그날 아무리 못해도 한두 개 정도는요, 시장 흐름과 상관없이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아니면 완전히 장이 내렸을 때 한 번쯤 이런 생각들 해보셨을 겁니다. 아, 지금 완전 저점인데 딱 이럴 때 들어가서 반등 나올 때 팔면 무조건 수익인데, 이런 거 내가 생각만 해보지 사실 진짜 오래 공부한 분 아닌 이상 눈으로만 보고 그냥 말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딱 저점에서 급등하는 거 보고 아, 저거 그때 그냥 살걸, 이 생각 들면서 후회하고 그러는데, 사실 그런 생각들이 전부 우리가 마트에서 쇼핑할 때 충동 구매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근거 없는 욕심과 충동에 사로잡혀서 수익 볼 것도 더 못 보고 손실 안 볼 것도 더 손해를 보게 되는 건데, 이런 게 반복되다 보면 사람이 점점 위축되고 정말 좋은 종목이 나오고 정말 좋은 기회가 왔는데도 충동 구매해서 물린 종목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죠. 이제 시장은 앞으로 남아있는 호재들이 흘러 넘쳐는 그런 시장이거든요. 근데 아무리 시장이 좋고 전망이 좋아도 내가 아무런 지식도 없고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이곳저곳 막 뛰어들어가서 돈 넣, 어, 돈 집어넣고 그러면 성공하기 힘들 뿐만 아니라 오히려 계좌가 무너지는 지름길입니다. 물론 이건 코인이나 주식뿐만 아니라 뭘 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지금부터 또 공부를 시작하고 뭘 배우기엔 진짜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고 피곤하고 쉬고 싶은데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개발된 게 뭐예요? 인공지능 로보트, 사람 할 일을 대신 해주는 에이아이잖아요. 요즘 내로라하는 투자 전문가들 대부분이 자동 매매를 사용하는 이유가 굳이 힘들게 노력하지 않아도 되고 오히려 사람이 못하는 냉정하고 객관적인 판단을 대신해주고 시장 전체를 단 십 초 만에 말도 안 되는 속도로 분석할 수도 있고 우리처럼 감정에 휩싸여서 충동적인 매매를 안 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바로 돈 한 푼 안 들이고 누구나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최근 자산운용사의 트레이더들 수가 대폭 줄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그렇죠. 지금 세대가 사람 목숨이 걸린 운전도 테슬라의 전기 자동차가 직접 알아서 자율주행으로 하는 시대인데 이런 투자 매매도 이제 직접 매수할 필요가 없고 이렇게 에이아이 사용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손실의 대부분이 이 충동 매매나 실수에서 나오는 건데 에이아이가 하게 되면 감정이 없기 때문에 충동 매매할 것도 없죠. 그리고 사람은 이십사 시간 깨어있을 수가 없는데 에이아이는 이십사 시간 돌아갈 수도 있고, 우리 코인 시장도 주식 시장이랑 다르게 이십사 시간 하루 종일 거래가 가능하잖아요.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하루 종일 내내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씻고 밥을 먹고 저녁에 가족들이랑 밥을 먹거나 어디 밖에 나가서 술 한잔 할 때도 이십사 시간 내내 시장에선 내가 모르는 사이에 수도 없이 상승과 하락의 반복이 계속되는데, 사람이 하면 필연적으로 놓칠 수밖에 없는 이 모든 기회들을 에이아이는 전부 잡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완벽하다는 사람도 이보다 더 완벽하게 할 수는 없거든요. 왜? 아니, 사람인 이상 밥은 먹고 잠은 자야 되는데 에이아이는 이 모든 걸 해결해 주거든요. 내가 한 번 세팅만 완료해 놓으면 그 이후에는 신경을 쓰던 안 쓰던 이거랑 상관없이 이십사 시간 내내 자동으로 돈을 벌어다 준다는 겁니다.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상위 일 퍼센트의 삶을 살아가는, 앞서 나가는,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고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돈을 벌 수 있게 만들어서 그 자산을 이제는 이십사 시간 내내 불리고 있습니다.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누구나 상관없이 전부 무료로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는 거고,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면 여러분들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이 프로그램을 이제 핸드폰에서도 쓸 수 있도록 안드로이드랑 아이폰에서도 연동될 수 있도록 개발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나중에 정말 수익 나오는 거를 실시간으로 핸드폰 알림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항상 시장을 주시 안 해도 되고 그냥 어떻게 됐는지 사고 팔고 그 결과만 핸드폰 알람으로 확인만 하면 되는 거죠. 어, 요즘 정말 젊은 세대들부터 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만 쓰고 있는 바로 이 자동 매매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남들은 이미 시작해서 전부 돈을 벌기 시작했는데 나 혼자 안 하고 있고 뒤처지고 있는 거는 그거 완전히 손해보고 있는 거거든요. 로봇 청소기가 아무리 좋고 편하다고 해도 내가 필요가 없다 느껴서 안 쓰고 있으면 아, 그냥 힘들게 직접 매일매일 청소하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모두 이제 에이아이 자동 매매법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매매법을 사용해서 이제 이십사 시간 내내 편하게 로봇 청소기처럼 자동으로 돈을 빨아들일지 말지는 여러분이 직접 선택하셔야 되는 거예요. 지금처럼 계속해서 내가 직접 우왕좌왕 하다가 손해 볼지 말지를 선택해야 한다는 거죠. 남들은 이미 다 돈 벌고 있어요. 그럼 우리도 더 늦기 전에 빨리 이 시장의 기회를 잡아야 하는 거죠. 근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이런 생각 하실 수도 있는데, 아, 저것도 무료로 공유한다 해놓고 이거 돈 받고 파는 거 아니야? 아니면 뭐 가입하라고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좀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 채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받아서 제가 앞으로 더 유명해지고 제 채널이 빠르게 성장하는 거, 저는 이거 하나만 바라고 있고요. 어, 앞으로 제가 더욱 성장해서 정말 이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진 사람으로 저명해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거 받으면서 채널 키워가는 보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정말 열린 공간이고 제 채널이 더 많이 커질수록 더 많은 분들께 제가 가진 많은 노하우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어, 여러분들 도와드리는 만큼 여러분도 저를 도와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인생의 기회가 세 번 온다고 하잖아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께 제가 드리는 지금이 바로 그 세 번 기회 중에 한 번일 수도 있어요. 어, 밑져야 본전이니까 제가 드리는 기회를 지나치지 마시고 한 번만 꼭 잡아보시고 시작해 보십시오. 제가 직접 제작한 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은 단 한 번의 설정만 하신다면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어떤 거래소든지 다 활용이 가능하도록 정말 다양한 거래소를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게 준비했고요. 실행하는 방법은 그냥 클릭만 하시면 바로 진행이 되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도 하나하나 전부 다 알려드릴 거니까요. 어, 어려울 것 같거나 모를 것 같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한눈에 알 수 있도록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공일공 사삼오일 일칠공이 여기로 졸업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우리 구독자분들이란 걸 제가 알아볼 수 있어야 되니까 잊지 말고 졸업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요. 나는 좀 남들보다 빠르게 알고 싶다, 남들보다 먼저 알아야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팁을 드리자면 알파 트레이더 사랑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응원의 문자 넣어주신다면 어, 제가 전화랑 문자랑 정말 일상생활이 불가능할 정도로 많이 오고 있는데 한 분도 빠짐없이 제일 빠르게 연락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영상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다 문자 남겨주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